먼저 종말의 바보에서 전투근무지원대대 중대장 강이나 역을 맡은 김윤혜 씨입니다. 네, 너무 아름다운데요. 예. 시선 왼쪽부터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죠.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윤혜 씨, 실례가 안 된다면 거수경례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네, 손이 떨리죠 지금. 공식 석상이라. 자, 멋진, 멋집니다. 한번 포즈 부탁드릴게요. 시선 오른쪽, 왼쪽. 아, 멋집니다. 잠시 후에 예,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우 배우 왼쪽 끝쪽을 봐주시죠. 서서히 중앙, 중앙으로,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손인사를 좀 해주시겠어요? 왼쪽, 정면, 오른쪽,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 네, 성우 배우 잠시 후에 모실게요. 은진 배우 왼쪽 끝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 손인사 부탁드릴까요? 시선 골고루 몸을 틀어서, 예, 왼쪽 끝. 네, 우리 은진 배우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전성우, 김윤혜 배우 모시겠습니다. 세 분 함께 가까이. 성우 배우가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죠. 정면 아래쪽. 세 분 손 인사를 좀 해볼까요? 자, 성우 배우가 몸을 틀어서 왼쪽, 정면, 이 작품을 기다려준 팬 여러분들께 오른쪽. 네. 자, 마지막으로 감독님을 모셔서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김진민 감독님을 모십니다. <laughs> 네, 가까이. 자, 종말의 바보의 주역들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정면 아래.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제가 제목을 외치면 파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말의 바보 파이팅! 자, 그 상태로 시선 왼쪽, 시선 오른쪽, 그리고 마지막 중앙을 봐주시죠.